안녕. 아, 오늘 그게 없구나. 빼빼로데이에 뭐 안 하는구나, 동숲은. 응? 오. 아, 근데 어저께 접속했을 때는 왜 이거 안 줬지? 안녕. <laughs> 브랜드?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쓸 것 같은데? 음. <laughs> 재미없게는, 가비야, 재미없게는 좀, 시간여행은 가능한가? 오? 오. 음. 미래의 나 자신을 만날 수 있다. 아, 잠깐만. 야. 야, 그렇다고, 야, 그, 뭐, 일본인다 됐어. 왜 벌써 줘라, 가비야. <laughs> 아니, 자잖아. 어. 아, 꿈을 포기하지 못하겠대. <laughs> 귀여워라. 일단 이야기 좀 해볼까? 음. 무대 설치 허가를 받아야 되냐고? 무대를 따로 만들어줘야 되나? 강당 같은 데서 뭐 처음 시작해도 되겠지? 일단 너도 어저께 포장한 거 줄게. 어저께 다른 친구들 못 줘가지고 남은 거거든? 음. <laughs> 목욕 가운? 아, 오케이, 고마워. 잘못 걸렸다고요? 어디 갔어? 실비아 이 친구 어디 갔어? 어라? 글쎄 또 어디 갔대? 너구리 상점으로 들어갔나? 아, 저기 있다. 뒤에 있다. 아, 아까 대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화석. 저기 있다, 실비아. 아차. 아이, 차. 아, 안녕. 아, 잠깐만. 너 수박 옷 입고 있고, 아, 키위 옷이구나, 저거. 키위 옷 입고 있네? 누가 선물로 줬었던 건가? 그니까요, 뭐 순간이동하네. 우와, 기모노 입었다. 저번에 내가 선물해준 것 같아요. 귀여워라. 아이, 짱 귀여워. 아, 미쳤나봐. 안녕. 아, 뭐야. 아, 뭔가 통통 튄다 했더니. 야, 잠깐만, 너 일로 와봐. 잠깐만. 그러네. 나, 아, 근데 기모노 입고 나뭇가지를. 아니, 아니. 너 일로 와. 아우. <laughs> 그런 걸 왜 들고 있어. 이야기 한 번 더 할까? 매력 포인트? 아, 발에 관심, <laughs> 자신이 있대요. 잘 눈에 띄지는 않지만요. 그리고 가끔 보니까 이런 말 해도 되나? 아, 그런 말 하면 안 될 것 같아. 참을게. <laughs> 아, 동숲 엠비티아이라는 게 있어요? 아, 엠비티아이 이야기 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나 저, 저번에 엠비티아이 잘못 말했어요. 아이엔티제이라고 했잖아요. 저는 이엔티제이입니다. 그럼 오늘 동숲 엠비티아이라는 거 한번 해볼까요? 빼빼로데이 하면서, 아, 인팁 솔미가 나왔어요. 어, 얘 대화한다. 당신한테 잘 어울려. 아, 원래 인프피예요? <laughs> 동숲할 때만 그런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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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대화에 껴주는 거 처음이야. 잘 어울려. 내가 선물해준 걸걸. 내가 공주 옷이잖아. 오, <laughs> 그렇게 막 해도 돼? 아니, 그러면, <laughs> 그러면 의미가 없잖아. 입고 다녀야지. 처박히게 되지 않겠어? 아, 미모 은근히 말을 좀 강하게 하는 스타일이구나. 이거 줄게. 내가 포장은 안 했는데, 이게 사과 하나 줄게.
아, 포장을 좀 할까? 테니스 스웨터. 얘도 줘야겠다. 이거 가질래? 여기. 마라토너 옷. 아, 이거, 근데 좀 애들이 주는 게 좀 뭔가 비슷비슷해졌어. 뭐, 마운틴 파카라던가 마라토너 옷이라던가 이런 거 되게 많이 준다. 사과 좀 들고 다니면서 애들한테 좀 줄까? 답례하고 쳐다보는 것 같다. 아, <laughs> 그러고 보니까 좀 그러네. 근데 답례는? 나 선물 줬는데 답례는? 어, 마치야. 안녕. <laughs> 아, 그러네. 기운이 좀 나네. 다섯 시간 정도. 다섯 시간은 좀 길긴 하네. 이거 줄게. 근데 너 왜 또 혼자, 아, 이거 주변에 이웃이 민트밖에 없는데 민트랑은 안 놀고 왜 혼자 놀아? 아, 민소매 셔츠 이런 걸 되게 좋아하네, 애들이. 그러면 지금 못 본 애들 좀 찾아가 볼까요? 보자. 얘네는 지금 받고, 헤르츠 못 받고, 민트는 집에 없었고, 솔미 받고, 실바나 받고, 톰이랑 민트 집에 없지 않았나? 지금 이거 창문 닫혀 있는 거죠? 그치? 얘는 창문 닫혀 있는 거고, 민트한테 한번 가보자. 여기는 토미. 아, 여기가 불 켜져 있구나. 어, 뭐야? 토미 집이 완전히 바뀌었네? 어, 이거 내가 줬던 토형이잖아. 어, 얘 집이 원래 이랬나? 토미야. 어, <laughs> 맞아. 먹보라서 너 냄새 쫓아왔어. 아, 원래 이랬어요? 아, 버섯카레. 아, 내가 안 돌아왔나 보구나. 이게 책이 많은 줄 몰랐네? 근데 나 버섯이 많이 없어가지고. 야, 근데 책이 냄새 다 배겠다, 토미야. 어, 근데, 잠깐만. 손목 스냅이 심상치 않은데? 어, 너, 어? 혹시 좀 그 알바를 좀 해봤니? 먹질 되게 잘한다. 뭐야? 버섯카레. 아, 이미 알고 있대요. 저런. 혹시 없으신 분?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먹보라서. 아, 근데 원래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이 요리도 좀 해. 그런 거 좀 있더라. 먹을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요리 잘하더라. 어떻게 <laughs> 먹어야 맛있는 줄 아니까. 아, 이거 옷도 내가 선물해줬던 것 같은데? 일단 이야기 좀 해볼까? 아니, 벼룩을? 아, 그래? 너 가져. 여기. 갑자기 벼룩을 사네? 참 멋지다고요? <laughs> 벼룩을? 이거 받아. 일단은, 어, 이거. 그니까. 아니, 근데 벼룩, 너 장난치려고 그러지. 블록체크 퍼프 셔츠? <laughs> 아니, 왜 다른 것도 아니고 벼룩이야. 가자. <laughs> 다음에, 행님, 음, 저기 헤르츠는 창문 보면 커튼 쳐져 있죠? 저러면 아마 집에 없는 것 같고. 그러면 일단 김마리 쪽은 아마 집에 있을 것 같은데? 김마리로 한번 가볼까요? 누가 몇 명은 나와 있으면 몇 명은 꼭 집에 들어가 있더라고. 여기가 김마리지. 민트는 어디 있을라나? 안녕하세요. 레하, 요하, 안녕하세요. 안녕. 이야기 알았어. 얼음태백, 아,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아, 근데 얘네 집이 제일 이쁘게 잘 꾸민 것 같아요. 좀. 그렇지 않아요? 아이스크림도 많고. <laughs> 배고플 때마다, 이거 추울 때마다 하나씩 먹는 건가? 야, 가질래? 음, 이게 사과 줘야겠다. 여기. 브이넥 스웨터. 아, 주사를 세 번 맞았다고요? 아, 띄어쓰기가 안 돼가지고 몰랐어. 벗으면 멋진 몸매가 인기가 많다고? 딱 봤을 때 근육이 없어 보이는데 막상 못 벗으면 근육이 있어서 깜짝 놀라는 그런 거. 항상 벗고 있어야 더 인기 있는 거 아니냐고?
<laughs> 아니, 벗어준다고? 아직 실습이 안 생겨. <laughs> 아니, 벗어줘. <laughs> 맞아요. 펭귄집이에요. <laughs> 숨은 근육 있는 사람, 아마 옷으로는 티가 안 나는 사람들 말하는 거 아닐까요? 반전 매력 같은 거? 아니, 벗어줘. 아니, 근데 왠지 엄청 땡글땡글 할 것 같아가지고 귀여울 것 같아. <laughs> 벗으면. <laughs> 아니, 벗어줘. 벗어달라고. 여기는 갈비집인데 아까 만났으니까. 어어. 어어, 그래, 그래, 그래. 에? 뭐? 다시, 다시. 뭐, 뭐? 오로라 호떡이 다 벽지에 바닥 얼음이던데. 아, 그래요? 펭귄들이라 그럴 수도 있겠다. 민트가, 민트야. 민트 집에 있나? 아, 민트 집에 있네. 아, 뭐 그새 집에 갔어? <laughs> 아, 민트 엄청 빠르잖아. 와, 집 봐. 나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 여기는 샤워부스도 있어. 오, 여기는 되게 청결하게 쓰는구나, 이 친구. 아, 그래요? 내가 그럼 이제 세 번째인가? 아, 아직 안 되네요. 음, 너도 성숙 주민이구나. 근데 미니 냉장고 보길래 그거 선물로 주려고 했는데 안 되나 보네. 근데 여기 미니 냉장고 들어오면 <laughs> 이쁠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어, 뭐야, 마치야, 너 여기서 뭐해? 마스터, 잘 부탁해요. 넣지 마세요. 피존밀크는 근데 왜 넣어주는 거야? 그러게, 이제 뭐하니 너네? 둘이 사이 좋다. 아, 여기 온 김에 그거 한번 해볼까요? 아미보 한번 해볼까? 아미보 한번 불러볼까요? <laughs> 두두두두둔. 내가 한번 불러보고 싶었던 친구가 있었거든요. 온 김에 한번 불러보자. 어저께 아미보 뽑기 하면서 나왔던, 일단 이, 이야기나 좀. 둘이 사이 좋다? 하긴 여기 섬 처음 생길 때부터 있었으니까.
초대할래. 아미보 세트를 샀다고요? 어, 그래요? 어디 보자. 내가 초대하고 싶은 아미보는 찾았다. 이 친구. 부탁해. 이대로 있으면은 곧 도착한대요. <laughs> 얼굴이 아, 얼굴이 안녕하세요. 얼굴이 없어. 뭐 말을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옛날엔 독특해 보이고 싶어서 다양한 화장법을 시험하곤 했는데 원점으로 돌아와가지고 이대로도 괜찮... <laughs> 그 원점이야? <laughs> 맞아, 아트 고양이에요. 내가 나라는 건 변하지 않으니까 말이야. 아, 그렇긴 한데, 야, 그래도 눈이랑 입이랑 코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엄청나게 기뻐하고 있대요. 되게 크, 특이하다. 함께 커피를 마셔줄 테니까 언제든 다시 불러달라고. 아, 네, 이런 애 좀 그 데리고 있고 싶다. 뭔가 좀 주민으로서 데리고 있고 싶다. 다음에 봐용. 이렇게 불러낼 수 있구나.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튜닝의 끝은 순정이니까. 자, 그러면 이벤트 캐릭인가? 그렇지 않을까요? 저도 모르겠어요. 아미보로 뽑아봐서 나온 친구라 어디 어떻게 나오는 친구인지는 모르겠네. 만우절 친구인가? 그니까 일단은 이거 치우고 여기다가 벽돌 키친 하나 설치해주고요. 아, 이전 시리즈에 나온 거구나. 아하, 이전 시리즈 엔피씨였나봐. 음, 토마토 퓨레로 충분할라나? 토마토만 좀 꺼내볼까? 한 이 정도만 꺼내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부활절에 이지 않을까요? 누가 진짜 주민일 것 같은 이벤트가 있었다고요?
오 년 전에 삼십 장짜리를 샀다고요? <laughs> 많이도 샀네. 이거 몇 개 만들어가지고 나무를 좀 옮겨야 되는데 나무를 지금 어디다 옮길지 좀 고민이거든요? 이걸 옮겨야지. 섬구 중인, 그쵸? 섬구 중이죠. 근데 이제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하는 섬구? 주민이랑 똑같은 모습으로 주민의 집에, 아, 아, 근처에 두기, 아, 먹기. 엄냠냠냠냠. 그리고 삽 들고 얘네를 좀 옮겨가지고 뒷자리를 조금 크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 이 정도만 딱 하고, 그 다음에 크리에이터 해가지고 절벽공사. 아이고 아이고, 아야, 부시는 게 아닌데 여기 안 되겠지? 아이, 자, 이거 한 뒤로 한 칸까지만, 아니다, 두 칸? 여기까지, 이 한 칸까지만? 어, 한 칸까지만 쌓고 오늘은 그만 쌓자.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공사하는 걸로 하자. 오늘 한 번에 공사 다 끝내지 말고. 어차피 집을 하나씩 옮겨야 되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어요. 짠. 이 정도 넓이면 괜찮겠지? 얘 또 집을 하나씩 데려올 건데 여기에 집 한 채가 있는 게 좀 멋있지 않을까? 그리고 하나 먹어. 뻥 뚫려 있던 게 익숙해지니까 이거 치우고 여기다가 집을 옮겨야겠다. 아, 민트가 아니라 실바나구나. 이 정도?
오, 나쁘지 않을지도. 오케이. 짜잔. 여기 공간이 좀 많이 남긴 하죠? 음흠. 얘를 여기로 옮겨주자. 공원 분수. 아닌가? 얘를 여기 중앙에 가는 게 맞을까? 집 옆에? 요렇게? 음. 나중에 이거 마이 디자인이든 뭐든 바닥에 뭐 좀 깔아두긴 해야겠다. 일단은 요렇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오늘 할 일은 다 한 것 같은데? 시리즈는 이 친구는 여기 일단 마무리하고 그, 그거 한번 해볼까요? 엠비티아이? 동물의 숲 엠비티아이 한번 해볼까요?